지금부터 보여드릴 그림은 이제 평소에 모의 시험을 본 거고요. 이거는 다 리얼타임으로 시험을 봤던 거예요. 지금 보시면 십일월 육일 날 이제 시험 본 건데 정물소묘 유형으로 시험을 본 거고요. 이거는 실제 이제 테이블에 세팅을 해가지고 시간을 세 시간 삼십 분으로 해서 시험을 본 그림입니다. 그래서 이제 물체들의 어떤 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워낙 잘 나와서 한번 가지고 나왔어요. 이 그림은 예전에 이제 국민대에서 나왔던 문제를 저희가 이제 소묘로 어, 그려본 거고, 이제 소재만 가지고 와서 정물 소묘 유형으로 한번 연습을 좀 해본 거죠. 어, 이거는 그냥 제가 편하게 부를 때 자유형이라고 부르는데요. 기초 디자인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정말로 이제 어떤 소재가 주어졌을 때 이 소재가 가지고 있는 조형적인 요소를 충분히 활용을 하고 그 원리를 적용을 시켜서 화면 구성을 하는 유형입니다. 네, 이거는 어떤 상황을 좀 상상해서 그리라고 했던 시험 문제였는데요. 어, 앵무새 사진을 주고 앵무새가 있는 어떤 주변 상황을 상상해서 그려라, 이렇게 좀 한 거예요. 사실 보시면 이제 뭔가 어, 상상력이 굉장히 뛰어나 보이진 않죠. 뭔가 이게 앵무새가 있을 법한 어떤 정글이라든지 이런 이제 숲의 배경들을 좀 그렸는데 화면 구성을 굉장히 좀 알차게 했죠. 정말 강렬하게 이제 명도 대비를 줘서 앵무새 얼굴을 좀 딱 강조를 했고요. 앵무새보다 앞에 있는 거, 앵무새보다 뒤에 있는 거, 그 다음에 날개의 어떤 그 꺾여지는 관절을 굉장히 화려하게 이용을 좀 해서 어, 가장 중요한 자리들, 보여줘야 될 자리들을 좀 딱 집어줬죠. 발, 얼굴, 날개 뭐 이렇게 딱딱딱 집어주고 뒤에 나머지 부드럽게 공간을 내면서 멀리까지 좀 가게 깊이감을 좀 줬죠. 그래서 근경, 중경, 원경의 어떤 깊이감과 이 주제 안에서의 보여줘야 될 자리들을 딱딱 집어서 사실 한 거죠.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그냥 이제 화면을 구성을 하는 게 아니고요. 막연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건지, 주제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충분히 평상시에 공부를 좀 많이 하면 이런 표현을 좀 더 능숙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거는 예전에 이제 경기예고에서 나왔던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본 건데요. 어떤 이야기의 지문이 나왔었고, 붕어와 어항과 어, 토마토 단면, 그 다음에 참외 단면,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왔어요. 그래서 그 이제 지문을 읽고 이 대상들을 이용을 해서 느낌을 좀 표현하시오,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. 어, 저희가 손 연습도 굉장히 좀 많이 했는데요. 이거는 이제 인형을 좀 꼬매고 있는 손, 이런 상황을 좀 그려라. 그래서 좀 시험 문제랑 좀 어떻게 보면 비슷하죠. 이런 상황을 좀 자연스럽게 이제 그리도록. 그래서 이제 이 인형이 좀 이렇게 뭐 솜이 나오는 상황이라든지, 뭐 이 눈도 좀 터, 이렇게 약간 뜯어지고, 뭐 얘도 실이 막 이렇게 나오고, 어, 뒤에도 이제 실다리가 좀 있고, 이런 상황들을 하나하나 좀 더 만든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손목에도 실을 하나 놓는다거나 이런 어떤 디테일들이 사실은 다 이제, 어, 뭔가 이제 공간의 이제 변화라든가 짜임새를 좀 더 더 주기 위해서, 사실적인 표현을 하기 위해서, 어, 조금 더 더 이게 깊이까지 들어가서 연습을 좀 해봤던 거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험을 봤던 그림입니다. 이 그림은 주어진 정물들하고 손을 자유롭게 사용을 해서 화면을 구성하라고 나왔던 문제인데요. 선화예고에서 채색화 문제 나왔던 것들을 그냥 저희가 이제 소재만 가지고 와서 어, 소묘로 그냥 편하게 좀 풀어봤던 거고, 상황 표현이라기보다는 그 자유롭게 화면을 구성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이 조금 더 극적으로 어, 더 연출이 된 거죠. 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과 대상을 이용을 해서 자유롭게 화면을 구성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제 옥수수를 잡고 있는 손에서 옥수수 알이 좀 더 튀어나와서 더 강조되고 좀 더 크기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극적으로 일어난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아, 제가 그림들을 많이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많이 좀 가져왔거든요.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입학한 학생들이 그림을 워낙 잘 그려서 좀 자랑하고 싶은 마음도 <laughs> 좀 있어서 많이 가지고 나왔어요. 그래서 어, 지금 이제 입시를 좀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이게 사실 이 친구들도 지금 막 그림 보면 와, 진짜 저게 중학생이 그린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 막 이렇게 좀 놀랄 수 있는데 너무 고생을 사실 많이 했고요. 그만큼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. 그래서 그 열심히 하는 게 너무 열심히 해서 저도 이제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굉장히 즐겁게 입시를 좀 했던 그 기억이 나고요. 어, 지금부터 이제 차근차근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훌륭한 그 실력을 갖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공부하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런 이제 영상이든 아니면 다른 영상이든 여러 가지 이제 자료들도 많이 찾아보시고 본인이 좀 손을 움직이고 머리를 움직이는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으시면 어, 올해 충분히 좀 준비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